어린 시절 한 번쯤은 보고 자라왔던 격투 만화의 전설 드래곤볼이 새로운 대전 액션으로 돌아왔다. 원작 재현에 충실한 이번 작품 드래곤볼 파이터즈입니다. 기본적으로 자주 보게 될 메인 화면은 드래곤볼 제노버스의 축소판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로비에 들어서면 주변의 스토리, 아케이드, 무술대회 등등에 바로 접근할 수 있고요. 그래픽을 보자면 만화의 느낌을 살리기 위해 카툰 렌더링을 구현했고, 액션과 원작 재현은 이미 많은 이들이 그 모습을 보고 굉장히 놀랐습니다. 이번 작품은 길티기어로 유명한 아크 시스템 웍스가 참여해 오랜 노하우를 잘 녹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전은 3대3 태그 배틀로 이루어지며 본인의 피지컬, 그리고 캐릭터의 어시스트와 교체 등을 통해 상대를 쓰러뜨리면 됩니다. 캐릭터는 우리에게 익숙한 손오공, 베지터부터 지금 방영 중인 드래곤볼 슈퍼 캐릭터, 오리지널 캐릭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command를 보면 복잡한 조작 없이 간단한 편입니다. 필살기를 쉽게 쓸 수 있고 콤보 또한 여타 대전 게임들보단 쉬워 보입니다. 그러나 3대 고인물 게임 중 하나인 대전 게임인 만큼 다양한 조합을 연구하고 콤보를 이어나갈 수 있는 연습을 해야겠죠. 스토리보드는 오리지널로 이루어졌습니다. 강자들이 특유의 파동에 의해 쓰러지고 알 수 없는 인물이 오공의 몸에 링크되는 사건이 벌어지는데요. 갑자기 Z전사들의 클론이 지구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적들을 막아내고 지구를 구하기 위한 여정을 해나가야 하죠. 스토리는 보드게임 같은 방식으로 턴제 플레이며 해당 칸으로 가서 적들과 전투를 해 레벨업을 진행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방식이 플레이가 끊기는 느낌이라거나 루즈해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차라리 영상 이후 바로 전투로 돌입하는 방식이 더 좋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연출은 그야말로 역대급입니다. 다른 매체에서도 만화와 게임을 비교해서 보여줬듯이 액션, 드라마틱 피니쉬를 통해 드래곤볼 팬들을 위한 팬 서비스가 충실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드래곤볼 파이터즈는 역대 드래곤볼 시리즈 중 가장 높은 평가를 받고 있어 팬들이라면 믿고 질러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드래곤볼 팬들에겐 특별한 게임이 될 드래곤볼 파이터즈. 다른 여타 대전 게임에 비해서 조작이 쉬운 편이긴 하지만 고인물 게임이라는 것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영상 마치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